같은 10,000원이라도 어디서 쓰느냐에 따라 12,000원의 가치가 된다면 어떨까요? 지금 대한민국의 돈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2025년 정부는 지역 균형발전 인센티브 정책을 통해 수도권에서 지역으로 돈의 흐름을 바꾸고 있어요. 강원 동해페이 인센티브 10%에서 20%로 확대, 국비 21억 9천만 원 확보, 지역 소비 유발액 480억 원, 경기 과천토리 월 한도 90만 원까지 상향, 충북 청주페이 가맹점 정보 실시간 제공으로 이용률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IBK기업은행의 특별금융지원 프로그램까지 지방기업은 수도권보다 최대 1.5% 낮은 금리, 신규 채용 시 인당 최대 50만 원 축하금까지 지원됩니다. 이건 단순한 지역 정책이 아니라 돈이 어디로 향하는가를 바꾸는 경제 실험이에요. 지역에서 소비하고 지역 기업이 성장하고 그 안에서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순환 구조. 이 변화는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에게 시작됩니다. 당신의 소비와 일터는 어디에 있나요? 지금 돈이 움직이는 방향을 확인해 보세요. 자세한 인센티브 비교와 신청 정보는 블로그